안녕하세요, 백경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발 보호대입니다. 이걸 발 보호대라고 해야 될지 발가락 보호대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발에 이렇게 끼면 이 앞부분을 보호해주는 실리콘 재질로 된 이 쿠션입니다. 이렇게 제가 손으로 껴봤는데 여기 엄지발가락 쪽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엄지발가락 이 간격을 잡아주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고 여기는 구멍이 적게 나 있는 걸로 봐서 이 많이 나 있는 게 아래쪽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발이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발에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발에 착용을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제품을 보시면 통풍이 잘 되고 아닌 부분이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쿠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구매한 거는 왼쪽 발에 그 발가락 뼈 사이가 물렁뼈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형외과를 가서 물어봤더니 이 물렁뼈를 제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불편하면 제거를 하고 불편하지 않으면 그대로 두고 평생 그대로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길래, 아, 그러면은 당장 그때 당시에는 불편하진 않았으니까 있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네 번째 발가락쯤에 이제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부위가 살살 이제 아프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거나 걷거나 이렇게 스트레칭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걸으려고 하면 여기가 좀 아파가지고 살짝 이렇게 걷는데, 슬리퍼를 신으면 또 괜찮길래 제가 이제 실내에서 슬리퍼를 좀 신고 생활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 제품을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보게 된 겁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이게 이제 발을 이렇게 뒤질 때 쿠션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서 지금 막 도착을 했길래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제가 이거를 써보고 또 괜찮다 싶고 통증이 실제로 경감이 되고 일어나서 착용을 하고 걸었을 때 경감이 된다면 그것 또한 리뷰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왼쪽 발 때문에 슬리퍼를 신거나 그런 거를 하는데, 이거를 끼면은 그런 거를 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슬리퍼를 제가 좀 까먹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아침에만 그러는 게 아니고 제가 요새 운동 같은 걸 하거나 몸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발을 부하를 많이 쓰니까 발가락들이 다 부담을 받고 발바닥이나 발등 이런 부분들도 다 부하를 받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받게 되면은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발가락 때문에 발 모양을 제가 다르게 잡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종아리 허벅지가 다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약간 틀어지게 되는 이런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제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용을 해봐가지고 괜찮으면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봬요.